찬송가 이백십 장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랴. 모든 원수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니 목마를 자 누구랴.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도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 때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헛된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의 자녀 받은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아멘.
아멘. 시온성과 같은 교회, 은혜의 찬양 함께 하나님께 영광 돌렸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이 절로 삼십일 절을 중심으로 그리스도의 몸으로 연결된 생명 공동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이 시간 이 영상으로 말씀을 듣는 여러분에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고린도 교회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임한 교회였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의 역사가 교회를 매우 능력 있는 곳으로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이 교회는 다양한 은사를 가진 성도들이 상당히 많아졌지만 그 다양함이 때로는 분열과 갈등의 원인이 되기도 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 편의 편지를 쓰게 됩니다. 특별히 바울은 고린도전서의 편지에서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으로 비유하면서 서로 다른 모습을 보이는 교회의 지체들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음을 아주 강조합니다. 그렇습니다. 교회는 성도와 성도가 서로 하나로 연결된 생명 공동체입니다. 생명은 역동하는 능력으로 우리에게 나타나지만 이게 하나로 연결되지 않으면 그 생명력은 사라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생명은 곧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과 연결되었음을 증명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교회가 어떻게 하나된 몸으로서 서로 그 연결되었으며 하나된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타내는 능력 있는 생명 공동체가 될 수 있는지를 우리가 살피고자 합니다. 이를 살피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로 성도는 교회, 아, 다시 말해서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에 연결된 각 지체임을 알아야 합니다. 아, 본문 십이 절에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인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라고 아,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가 될 수 있습니까? 골로새서 일 장 십팔 절 상반절을 보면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고 분명하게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지시하심에 따라서 모여든 성도들의 모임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각 성도는 이 몸에 속한 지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모인 모든 성도들에게 각각에 맞는 은사와 사명을 주셨습니다.
각 지체에 속하는 성도들은 각자 역할과 은사가 다르지만 모두 한 몸에 속해 있는 것입니다. 이런 이유로 인해서 모든 성도는 다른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이런 모습에 불만의 말을 하기도 합니다. 왜 다른가? 아, 하나여야지 왜 다, 다른 색깔을 이야기하는가 하는 겁니다. 그러나 교회는 각각 다른 성향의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를 이루는 곳임을 알아야 합니다. 당연히 여러분 다른 것입니다. 이런 모습의 차이는 분열의 이유가 아니라 완전함을 위한 하나님의 계획에 속한 것입니다. 다르지만 하나 되는 교회의 모습에 대해서 필립 얀시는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오케스트라는 바이올린, 첼로, 플루트 그리고 서로 다른 악기로 구성됩니다. 각 악기는 고유의 음색을 지니고 있지만 지휘자의 인도 아래 조화를 이루어 아름다운 음악을 만듭니다. 교회도 마찬가지로 그리스도를 지휘자로 삼아 각자의 역할을 감당할 때 하나의 아름다운 공동체가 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교회는 아름다운 곳입니다. 왜 아름답습니까? 성도의 모습이 다 다른데 하나의 하모니를 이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 다른데 조화가 이루는 것이죠. 아름다움이란 이 다름 가운데 질서 있는 하나를 이루는 것입니다. 각기 다른 사람들이 모여서 성도가 되고 또 성도들의 개성 있는 다른 모습과 은사와 능력이 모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런 역사를 이루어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와 성도가 하나로 연결된 생명 공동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생명 공동체가 된다는 것은 각기 다른 개성의 모습이 서로 부족함을 채워주는 의지가지가 되는 관계성을 지님으로써 서로의 생명이 보존되고 완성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교회 공동체란 이 성도와 성도가 연결된 존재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공급받아 살아있는 이 구원받은 생명 공동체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이런 생명 공동체로부터 그 연결이 끊어지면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그것은 끊어진 순간부터 이 죽음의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주님의 나라 갈 때까지 끝끝내 교회에 연결된 존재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교회로부터 끊어지면 안 되고 떨어지면 안 되는 겁니다. 연결된 그런 존재로 주 앞에 평생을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보면 교회 안에서 성도는 서로를 존중하고 인정함으로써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관계 안에 들어서게 됩니다. 이 사랑의 관계는 십자가의 구원의 생명력이 우리 안에 세워지게 됨을 체험적으로 알게 합니다. 이십일 절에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지 못하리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교회 내에서 특정 인물의 위대함이라든지 또 능력의 위대함을 말하면서 한 사람의 그 비중이 커지는 것은 매우 위험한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모든 공동체 내에서 분명히 여러분 능력이 두드러지는 이들이 분명히 있기 마련입니다. 그것은 직분을 감당할 때 나오는 자연스러운 현상 중 하나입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교회의 중심이 특정 인물에게만 집중되기 시작하면 교회의 공동체성은 깨어지고 하나님의 권능의 역사가 충만하게 임할 수 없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몸에서 덜 귀히 여기는 지체들이 교회 안에서 더 오히려 더 어, 아주 귀중하고 소중하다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교회 공동체는 각 지체가 모두 필요하고 이렇기에 모든 지체가 서로 존중할 때 교회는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 스페인의 대성당에 보이지 않는 돌이라는 어, 그런 어, 글이 있습니다. 그 글에 보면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한 건축가가 스페인 대성당의 천장을 완성하기 위해서 보이지 않는 어, 지지형 돌을 사용했다는 겁니다. 이 돌은 사람들의 눈에 띄지 않지만 건물을 지탱할 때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이 돌이란 겁니다. 이 돌이 하나 없으면 무너지는 것이겠죠. 이처럼 교회가 지탱되어지고 성장하는 주요 동력은 어디서부터 나오는 것입니까? 말없이 기도로 교회를 기도하는 집으로 만드는 성도들의 기도의 헌신을 통해서이고, 그리고 말없고 빛 없이 이름 없이 자신의 맡은 사명을 교회 곳곳에서 사명, 곳곳에서 그 사명을 감당하는 자들의 모습을 통해서일 것입니다. 모든 교회 지체들이 자신의 사명을 잊어버리고 나는 교회에 입이 돼야 하고, 나는 교회의 높은 자리에 앉아야 하고, 나는 모든 사람들이 나를 존중해야만 하고, 또 모든 사람이 나를 몰라서 안 된다라고 말한다면, 그런 사람들이 많아진다면 교회는 순식간에 무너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말없이 또 이름 없이 봉사하는 헌신자들에 의해서 든든하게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모든 성도가 다 중요하고 모두 필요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항상 기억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땅에서 봉사의 상을 받아 누리는 자들에게는 이 땅에서 이미 상을 받았으므로 하나님 나라에서의 상급은 사라진다 하는 원칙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일 절에 보니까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신앙생활의 목적은 하나님께 인정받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상급을 받아서 영생의 나라를 살아가는 것에 있습니다. 그러면 어찌 해야 합니까? 이 질문의 대답은 마태복음 일 장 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고 말씀합니다. 교회는 이 사람에게 은밀히 행하면서 오직 하나님께만 보아 주시기를 소망하는 자들이 많을 때 강력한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는 곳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요, 우리 교회 공동체에서의 신앙생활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인정받는 것이요, 하나님 나라의 어떤 어, 기업이라는 상급을 받는 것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 생활에서 봉사하고 또 헌신을 통해서 하나님을 섬기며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를 각 지체로서 섬기는 것입니다. 그러면 언약의 말씀에 따라서 주님께서 은밀한 중에 우리의 모든 것을 채우시고 대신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성도는 십자가의 사랑의 역사의 믿음을 통해서 순종으로 참여한 성전된 교회임을 알아야 합니다. 삼십일 절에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또한 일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또 말씀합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의 깨달음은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이시라면 성도는 나머지 교회의 몸을 이루는 존재들로 부름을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놀라운 사실은 이 교회에 된 존재들이 연결되어서 한 몸을 이루고 있다는 것인데, 이 연결의 역사는 무엇으로 이루어진 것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연결된 것입니다. 사랑으로 연결되었다. 그러므로 교회는 사랑의 공동체요, 또 사랑이고 생명의 공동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에 바울은 은사들 중에 더 큰 은사를 사모하라 하고 권면합니다. 바로 이 큰 은사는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 이야기하는 사랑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십이 장에 은사들에 대해서 엄청나게 많은 이야기를 하면서 설명한 뒤에 뭐냐면 더욱더 좋은 것, 가장 좋은 길, 가장 좋은 것을 사모하라고 말하면서 십삼 장에 그것이 바로 사랑이다 라고 말합니다. 아무리 뛰어난 은사가 있어도 사랑이 없다면 무익하다고 말합니다. 교회의 진정한 하나됨은 사랑 안에서 이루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이 부분에서 내용을 정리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왜 갑자기 교회된 성도를 이야기하는데 더 큰 은사를 이야기하고 더 큰 은사를 얻는 길을 이야기하는데 사랑을 이야기하고 또 그 교회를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모든 은사는 교회가 교회됨을 위해서 허락되었기 때문입니다. 은사는 교회의 참된 교회됨을 위해서 허락하신 성령의 임재하시고 기름 부으신 증거입니다. 성령이 임재하시고 기름 부으면 은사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은혜가 충만한 교회는 은사가 충만하게 흘러넘치게 되는데, 여기서 참으로 좋은 교회는 각자에게 허락된 모든 은사가 사랑 안에서 일치를 이루는 모습을 보인다 하는 점입니다. 그렇습니다. 교회는 각양각색의 은사가 다양하게 나타나야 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이 은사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허락하신 교회의 말씀 제단 앞에서 검증되며 순종으로 하나를 이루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순종은 연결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순종은 검증되었음을 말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순종을 통한 하나됨은 사랑으로 연결됨의 역사이고, 이처럼 사랑이 사랑으로 서로 연결되지 않으면 교회는 하나됨을 이루지 못하기 때문이고, 또 하나가 되지 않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생명력은 끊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도가 서로 연결되게 하신 사랑의 순종을 통해서 바로 교회를 교회되게 하신 역사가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하나됨의 사랑의 역사는 모든 성도가 교회 역사의 순종을 통해서 참여함으로써 이루어지는 것이기에 때로는 우리 매우 아마추어적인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비전문가적인 모습을 가진 교회일지라도 순종하는 교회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즐거워하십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아마추어가 어설픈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완벽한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을 즐거워하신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가장 완벽한 하나님 나라의 역사가 이루는 곳이 교회가 됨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순종의 집이요 사랑의 집입니다.
한 자원봉사단체, 봉사단체가 가난한 이웃을 위해서 집을 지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들 중에 전, 건축의 전문가들이 없었습니다. 그냥 다 비전문가였습니다. 그냥 사랑의 힘을, 힘을 합쳐서 이 집들을 완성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어떤 수고와 땀에 의해서 이 집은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사랑이 담긴 공동체의 상징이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도 사랑으로 세워질 때 진정한 그리스도의 몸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집이란 무엇입니까? 사랑의 공간을 의미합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집입니다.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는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마태복음 십일 장 십칠 절에 이야기합니다. 이것을 우리는 성전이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성전은 더 구체적으로 무엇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이 이루어지는 곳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시는 곳으로 구원의 방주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구원의 집인 교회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 한 영혼 한 영혼들이 모여서 지어진 곳입니다. 성전을 이룬 성도는 모두 영적 세계에 대해서 비전문가들입니다. 아마추어들이죠. 성전이 무엇인지, 성도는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지 잘 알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성전된 공통점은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교회로 부르셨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이 성전된 교회가 된 나에게 허락되었다라는 신앙 고백을 하는 겁니다. 다른 건 다 틀려도 이거는 동일한 고백이 됩니다. 그래서 교회는 십자가 사랑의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과 우리 자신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랑의 모습, 그리고 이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성도와 성도가 서로 사랑하는 것으로 연결되어서 하나를 이룬다는 점입니다. 이것이 구원의 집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구원의 집이 십자가 사랑의 터 위에서 하나로 연결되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고, 그리고 체험하게 되는 순간 성도의 영원한 영원한 행복을 얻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이 십자가 사랑을 보고 또 알고 걸어가는 것만이 가치 있는 인생을 살아가는 유일한 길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으로 부름받은 공동체입니다. 말씀을 맺는 겁니다. 교회는 무엇이라고요? 아, 부름, 그리스도의 몸으로 부름받은 공동체다. 우리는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그 뜻을 어, 이루고 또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줄로 서로 연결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십자가 생명 공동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된 성도 각 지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을 중심으로 제 역할을 감당할 때 교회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영광이 여러분의 속한 교회를 통해서 그리고 성도와 성도의 영혼의 하나로 연결된 은혜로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